느끼하다 진짜. 김치 먹고 싶다.
I'm afraid two stray bullets are lodged in his skull. We removed the bullet lodged in the left brain hemisphere, but the one in the afterbrain, I'm afraid it was just too risky for us to operate on that one. The risk of him dying from surgery was way too high, so we had to leave it there. It was miracle enough that he escaped death, but we can't be sure how long he'll be able to live. When he wakes up, he may experience changes in character and personality. He may feel nervous at times or even become violent.
어서 가. 오늘 저녁 비행기야. 집에 가면 죽어 너! 제이슨이 널 죽이려고 해. 아까 그 차도 제이슨이 보낸 거라고. 지금쯤 네가 사는 집도 다 불태워버렸을 거라고 제이슨이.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정말 미안해 무혁아. 넌 우리 목숨 구해줬는데 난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정말 미안해.
죽이면 죽지 뭐.
죽더라도 한국 가서 죽어. 여기서 개죽음 당하지 말고 우리나라 가서 거기 가서 죽어 무혁아.
나 죽냐?
본 여객기는 잠시 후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착륙합니다. 희망과 사랑의 도시 대한민국 서울에서 아름답고 소중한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차무혁 씨 입양이 된 건 정확한 사실이시죠?
어.
아, <laughs> 예.
네.
여러분께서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차무혁 씨가 우리말을 참 잘하시는데 존댓말을 미처 배우지 못하셨어요. 이해하시죠? 예, 좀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자리에 모셔보겠습니다. 차무혁 씨. 자,
차무혁 씨, 예, 나와주시면 됩니다.
나와주시고요.
그 가족을 찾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뭐 신체적 특징이라든지 아니면 입양 갈 때 가지고 있었던 물건이라든지 혹시.
저 꼬마가 전화를 했어요. 자기 엄마한테도 차무혁 씨와 똑같은 목걸이가 있다고 그러던데요.
내 거야.
안 돼, 씨.
아, 줘. 콜라 줘. 내 거야, 이거. 내가 먹으려고 아까부터 그랬단 말이야.
아.
줘, 이씨.
아니야, 내가 먹고 있었어, 아까부터.
내 거야. 아!
옛날에 교통사고가 나서 그래요, 우리 엄마. 7살 때요. 고아원 앞에서 트럭에 치여갖고 머리를 다쳐서 그렇대요, 노랑 할아버지가.
이거 읽어봐.
몰라.
뭐라고 썼는지 읽어봐.
영원히?
영원히?
아저씨도 글자 못 읽어요?
읽는 것도 있고 못 읽는 것도 있고. 바보 아니야 난. 니네 엄마보다 1000배는 더 똑똑해. 영원히 함께. 영원히. 너 나 알아? 너 누구야?
서경입니다. 윤서경입니다.
차무혁 씨와 윤석영 씨가 지냈던 고아원을 알아봤습니다. 차무혁 씨와 윤석영 씨 이란성 쌍둥이였더군요.
형이 우리 구해준 그 사람이에요?
그럴걸.
고마워요.
너 형 없지?
네.
내가 네 형 해줄까? 내 동생 안 할래?
봐서요. 동생 할게요.
짜라라짜 뚜루 라라리라라라 라라리라라라 짜라라짜.
아, 접시가 마음에 안 드네? 이태리에서 사온 접시가 어디 있을까?
꼼짝 말고 있어 거기!
너 누구야? 어? 당신 뭐야?
더 다치기 쉽지 않아, 가만히 있어!
너 은채 남자친구 아니야? 아니, 근데 네가 왜 여기 있냐고? 어?
야, 어딨어?
유나! 아들! 아들!
윤이 자.
유나! 유나! 유나!
왜, 무슨 일인데?
너 저 사람.
아, 무혁이 형.
저 사람 왜 우리 집에 와 있어?
어제 내가 데리고 왔어. 술이 너무 취해갖고.
내가 아무나 함부로 집에 데리고 오지 말라 그랬지? 어? 넌 연예인이야.
조용히 해라. 듣겠다 들어.
얘가 누굴 닮아가지고 이렇게 물러 터졌니?
엄마 아들이니까 엄마 닮았겠지.
네.
나 심하려. 술 좀 싸고 올게.
야, 나 저 사람 무서워. 그냥 가라 그래, 제발. 어?
아이, 뭐가 무서워. 안 잡아먹어. 금방 씻고 올 테니까 형이랑 놀고 있어.
아우, 우리 윤이 지금 일어나서 씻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요. 아우, 얼굴이 케첩 묻었어. 아니, 거기 말고. 아, 잠깐, 일로 좀 대봐요, 얼굴. 이것 좀. 아니, 아, 이런 걸 이렇게 애들처럼 묻히고 댕겨? 칠칠맞게? 아니, 매니저는 그 스타의 얼굴이니까. 알죠? 미스터 차의 행동가짐, 말투, 우리 윤희한테 피해가 안 가게 최선을 다해서 조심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 옷도 좀 매일매일 세탁해서 깔끔하게 입고 구질구질하게 이런 거 좀 물고 다니지 말고. 응? 어머, 이거 우리 윤희네? 아, 잠깐만요.
아유, 사진 참 잘 나왔다, 아들. 멋지다, 아들. 응? 아. <laughs> 최윤, 강민주. 제주도 해녀가 오늘 아침에 딴 전복 넣고 끓인 거야. 착하지, 우리 아들?
아, 참.
아, 맛있지?
아니. 이거 무혁이 형 먹으라 그러자. 형 아침 안 먹고 왔을 텐데.
미쳤어. 엄마도 아까워서 못 먹어. 아.
아, 무슨 맛이 이러냐.
목걸이.
너 어디다 숨겼니? 어? 어디다 숨겼어? 왜 말로 할 때 말을 안 들어? 왜 말로 할 때 말을 안 듣니? 아니, 이것 좀 벗겨보라고.
아, 싫어요.
이것도 좀 벗겨봐요.
갈지야.
예.
외삼촌!
아니, 미치겠지. 아, 뭐야? 너 얘랑 아는 사이야?
펴누나.
매니저 오빠.
야, 어머니, 너 뭐 하는 자식이야? 어? 너 매니저란 놈이 어디서 뭘 했길래 우리 윤 이렇게 만들었니?
왜 이래?
어!
자꾸 니 무슨 잘못이 있다고 그래? 왜 이래? 자꾸 나한테 왜 그래?
진정하세요. 나 얘 너무 기분 나빠. 다 이 자식 때문이야. 다 이 자식 때문이라고.
아, 왜 엉뚱한 사람을 또 잡아?
우리 윤이 잘못되면 내가 너부터 가만 안 둬.
자, 들어와.
어?
들어와.
내가 너부터 가만 안 둘 거야. 내가 너부터 가만 안 둬.
들어와.
너무 미안해. 너무 미안해. 늦게 와서 너무 미안해. 윤아, 윤아, 윤아. 엄마 너무 미안해. 아, 윤아.
문제는 그 심장 쪽입니다.
심장이요?
사실은 수술 도중에 갑자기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수술 시간이 많이 지연된 겁니다. 기록을 보니까 그 최윤 씨가 선천적으로 심장이 많이 약하더군요. 일단 안정을 취하면서.
이거? 아, 미스터 차.
외삼촌!
미스터 차 왔어? 응. 지난번 일, 누나한테 사과하러 왔어. 늘 목에 가시처럼 걸렸었어. 정식으로 사과할게.
저 아줌마가 연탄도 들여놔 주시고요. 갈비랑 과일이랑 먹을 것도 이따만큼 많이 사오셨어요.
미스터 차 몸이 많이 아프다면서 이거 비타민이랑 영양제 같은 거야. 하루에 3알씩 꼭 챙겨 먹어. 어? 미스터 차가 이 다음에 아기를 낳고 부모가 되면 내 마음을 이해할 거야. 그러니까 미스터 차가 너그럽게 용서해줘. 응?
누나. 누나.
어?
아까 그 이쁜 아줌마 용서해줄까 우리?
응.
이거 드세요, 외삼촌.
뭔데 그게?
아까 아줌마가 갖고 온 건데요. 외삼촌 차도 주라 그랬어요.
약이래?
네, 심장에 좋은 약이래요. 심장이 아파요, 외삼촌?
아니.
미스터 차 몸이 많이 아프다면서 하루에 3알씩 꼭 챙겨 먹어. 선생님, 심장 이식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있던 엑스레이 필름 어딨어?
엑스레이 필름이요?
그래. 해골 사진 비슷한 거 있잖아.
그거 저때 세윤이 형아가 가져갔는데.
왜 자기 새끼가 부모 눈을 가리면 옳은 일, 그른 일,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구분이 안 된대잖아. 어?
당신이 원한 게 그거였어. 당신이 원한 게 내 심장이었어! 나도 당신 아들이라고. 나도 윤희처럼 당신이 낳아서 당신이 세상에 내놓은 당신 아들이란 말이야! 나도 당신 아들이라고. 나도 당신 아들이라고! 윤아! 윤아! 윤아!
윤아.
못 들어갑니다, 지금은.
야, 비켜!
못 들어간다고요.
내 아들 내가 보러 들어갔는데 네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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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들어가? 윤아, 윤아. 아.
왜 버렸어요? 하나도 아니고 둘씩이나. 무슨 피치 못할 사정으로 버렸어요. 네?
자네 아버진 가정에 있는 유부남이었네. 내가 버렸네. 자네와 자네 누이, 채 눈도 못 뜨는 핏덩이를 내가 내다 버렸어. 미혼모 자식으로 세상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받으며 자기 엄마 인생까지 망가뜨려가며 불행하게 서로 곪아가는 것보다는 그러는 게 자네 어미를 위해서도 더 나을 거라고 그렇게 믿었었네. 쌍둥이가 태어난 것도 몰라. 자네 어미는 아무것도 몰라. 몇 번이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럴 용기가 없었어. 차라리 내가 괴롭고 말지 오들이가 고통받는 건 참을 수가 없었네.
그럼 내 인생, 내 누나랑 내 인생에 대해서는 한 번이라도 생각해본 적 있어? 난 당신 때문에 내 엄마를 증오하고 미워하는데 내 남은 인생을 정말 쓰고 있어! 알아!
미안하네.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평생을 받아야 할 벌이 있다면 달갑게 받겠네.
그래, 벌 받아. 꼭 벌 받아, 아저씨.
내가 미스터 차한테 혹시 잘못한 게 있으면 다 용서해. 불쌍한 아줌마다 생각하고 미스터 차가 나 좀 봐줘. 죄는 내가 지었는데 내 자식들이 그 벌을 다 받는 것 같아. 못난 애미 만난 죄로 내 새끼들이 그 벌을 다 받는 것 같아.
밥 좀 주세요.
뭐?
배고파요. 밥 좀 주세요, 아줌마.
밥. 밥 없어. 배고프면 나가서 사 먹고 와.
아줌마가 주세요.
아니, 내가 지금 밥할 정신이 어디 있니?
해주세요. 밥 좀 해주세요.
계란 넣어 안 넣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내가 지금 중환자실에 아들 눕혀놓고 와가지고, 어? 뜨거워. 나한테 이러고 싶니, 미스터 차? 뭐해, 배고프다며.
잘 먹겠습니다.
아, 내가 정말 도저히 이뻐해줄 수가 없어, 미스터 차. 윤아, 널 눕혀놓고 엄마가 여기서 뭐 하고 있니? 찬밥이라도 말아 먹을래? 찬밥 줄까?
어머니, 다음 세상에서도 꼭 어머니 아들로 태어나겠습니다. 그땐 꼭 어머니의 자랑스럽고 착한 아들이 될게요. 사랑합니다, 어머니.
벌써 다 먹었어? 왜 그래?
잘 먹었습니다. 단 한순간도 당신을 사랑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어요. 어머니, 낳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뭐야. 배고프다면서 다 남겼잖아. 아, 정말 얜 예뻐해줄 수가 없어. 도저히 예뻐해줄 수가 없어. 아, 나 왜 이러지? 나 왜 이러지, 정말?
이상한 우리 엄마 만나서 이쁜 옷도 사주고 갈비도 사주고 이쁜 집도 사주고 그러려고. 기다려 엄마. 내가 가서 호강시켜줄게. 5년만 기다려.
무혁아, 아들. 아, 이쁜 내 새끼. 금쪽 같은 내 새끼. 사랑한다. 사랑한다, 아들.